새 정부가 수도권 집중을 벗어나는 국토균형 발전을 강조하고 있지만 여당이 추진하는 이른바 방송 삼 법에서 지역은 배제됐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는데, 자, 이 게다가 지난해 발의된 발전기금 신설 등을 담은 지역방송 지원사법은 아직 국회 본회의에도 오르지 못하고 있는데요. 양선희 방송통신위원회 지역방송발전위원, 오, 실제 효용성을 발휘할 수 있는 제도적인 장치가 마련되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라며 정부와 지자체의 정책적 뒷받침이 필요하다고 해서요. 네, 지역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지역방송 지원이 추상적 구호에 그치지 않고 그 실효성 있는 정책으로 실행되어야만 국토 균형 발전이 현실화될 수 있습니다.